백삼십육만 원 쓸 수도 있겠는데요.
먹으면 계속 먹자.
아, 이거 끝이 안 나는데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.
맛있는 녀석들, 먹어본 자가 맛을 안다는 모토 아래 맛있게 먹는 음식 철학 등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해서 먹방계의 대표 프로그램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
음.
아, 일단 수고해주신 김태율 대표님 감사드리겠고요.
네.
네, 지금 출연진 분들이 함께 오셨어요.
아, 우리 저 후배들이 이렇게 쭉 나왔는데 제가 잠깐 만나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아우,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그래서 우리 저기 아, 한마디 그래도 해야죠. 아유, 이 녀석들 그냥 아주 서로 서로 양보하고. 네네. 어휴, 어, 예, 쭉, 쭉, 쭉 한마디씩 해요.
네네.
예.
알겠습니다. 어, 일단 제주도에서 어, 노심초사했습니다.
네.
하마터면 못 오면 어떡하나 스케줄이 안 맞아서. 근데 마침 오늘이 맛있는 녀석들 녹화 날인데 옳다구나 잘 됐구나.
어.
그래서 제주도에 첫 비행기 타고 내려와서 어, 지금 고기 국수를 먹고 왔습니다.
아. 네.
네.
<laughs> 고기국수.
고기 국수를 푸시면 지금 촬영 겸 어, 시상식 겸 해가지고 와가지고 너무나 다행이고 이 큰 상을 못 받으면 어떡하나 좀 아, 걱정을 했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큰 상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신 자리에서 또 아, 이렇게 뭐 아주 권위가 있는 시상식에서 받게 돼서 맛있는 녀석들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
어.
어, 사실 제가 이제 한국 어, 케이블 방송협회, 아, 한국 케이블 티비 방송협회 모델을 한 삼, 사 년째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항상 할 때마다 좀 뿌듯해요.
음, 맞습니다. 네네.
아, 이렇게 연장이 될 때마다 어, 이 케이블 방송을 알리는데 아주 뭐 개인적으로 뿌듯하지만은 또 알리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고 있구나 해서 굉장히 뿌듯해서 오늘 이 자리가 더욱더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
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옆에 돼지들한테, 아니 맛있는 녀석들한테 아, 죄송합니다.
네. 예.
예.
이제 남은 녀석들을 위해서 어, 좀 짧게 넘겨주세요.
네네. 아, 죄송합니다. 너무 격양, 격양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죄송합니다.
네네. <laughs>
예, 넘기겠습니다.
네.
예.
<laughs> 넘겨주세요. 음, 축하해 주세요.
네. 아유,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이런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많은 식당들을 다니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잖아요. 세상에는 딱 두 종류의 식당이 있습니다. 한 식당은요, 저희가 가서 먹은 식당, 그리고 한 가지는 저희가 가서 먹을 식당이에요.
음.
먹을 식당이 없을 정도로 그때까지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 그저 맛있는 녀석들 제가 잘 보고 있고요. 제가 주연 선생님 성대모사를 하는 이유는 방송에서 약속한 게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먹으면 행복하죠? 다 같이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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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랄랄랄랄랄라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상의 반해 반해 버렸어요. 고맙습니다.
네. 예. 음.
아니 아니 아 예. 아, 저희는 뭐 일단 뭐 다 한 것처럼 너무 감사드리는데 저희는 오히려 우리 감독님들이 예, 한 말씀 들어보고 싶어서 이게 아니 우리 대표 예.
음. 그래요.
네, 그 한 벌써 사, 오 년째 지금 잘 프로그램 잘 운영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저기 출연자들의 그 노고와 수고에 제일 감사드리고, 그다음에 제작진들하고 그다음에 해주신 저 회사 임원들, 사장님부터 해서 더 모든 분들에게 그동안 많이 이, 지금까지 오 년 동안 이끌어주게 해주셔서 감사드린다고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음. 네, 감사합니다. 박수 보내주시고, 어, 제가 이제 저쪽 자리로 가면서 네, 이쪽에서부터 먹어도 먹어도 싫증 안 나는 음식 한 가지씩만 들어보고 저는 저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도 먹어도 싫증 안 난다.
김치찌개입니다.
김치찌개 역시 그 잡채.
잡채요.
짜장면, 돼지갈비, 탕수육, 탕. 아유, 돼지갈비입니다.
돼지갈비.
엄마가 해주는 음식입니다.
아, 먹어야지 음식. 네.
삼겹살입니다.
삼겹살 감독님.
평양냉면이요.
평양냉면. 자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대단히 감사합니다.